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ynosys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이하게 이 온도 조절 릴레이가 달려있는 모듈이에요. W1209라는 제품인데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제가 이거 7,000원인가 주고 구매했던 것 같거든요. 온도 조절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아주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 그런 모듈입니다. 이거 제가 그 개미들, 제가 개미를 기르고 있는데 개미들 겨울나기 하려고 온도 조절을 해주려고 구매해서 장착을 해보다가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간단해 보였는데 뭐 안에 세팅 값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세팅 값들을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도 제품들 DIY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한번 자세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제품이냐면 이렇게 뭐 아주 간단한 온오프 릴레이를 장착한 그냥 간단한 모듈입니다. 요 지금 제가 풀고 있는 선은 뭐냐면 요게 센서예요. 요게 온도 센서입니다. 저렴한 제품들 온도계들 보면 이렇게 센서 달려 있는 거 여러분 많이 보셨잖아요. 얘가 온도 센서입니다. 온도 센서고 온도 센서를 바로 기판에 끼울 수 있게 되는 형태고요. 보시면 이렇게 LED, 간단한 LED 판이 하나 있고 버튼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이제 온오프를 해주는 릴레이입니다. 이 릴레이가 지정된 값을 초과하거나 넘어가거나 떨어지게 되면 거기 맞춰서 온오프를 해주는 기능이에요. 단자가 4개 있고요. 이 단자 4개는 2개가 12V 전원이 들어가는 잭입니다. 제가 일부러 12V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개미집, 겨울나기 집을 만들면서 사용한 거는 이 제품입니다. 히터. 12V에서 동작을 하는 히터예요. 아주 간단한 히터죠. 제가 히터를 일부러 12V짜리를 구해서 이 12V 모듈을 구한 이유가 220V 전원으로 하면 너무 커지고 개미 그 조그마한 상자 온도만 조절해주면 되는데 너무 커질 것 같은 거예요. 좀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부러 12V 히터를 구매해서 이걸 만들었었던 거고요. 히터는 바로 보여드리기가 어려우니까 히터 이외에 뭐든지 이어도 됩니다. 어떤 것도 이어도 되는데 제가 이 12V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LED를 이용해서 이 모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온도 센서를 장착을 합니다. 여기 끼워주면 온도 센서가 이렇게 달릴 거예요. 온도 센서가 달리고 두 개가 전원입니다. 12V 전원이 들어가는 단자고 두 개가 이제 온오프 값이 온오프가 할 수 있게 되는 스위치예요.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풀러서 우선 전원을 연결해 볼게요. 전원을 연결해 보면 전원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전원을 연결을 합니다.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선을 지금 제가 꼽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꼽았고 또 한 가닥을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원 두 가닥을 이었어요. 전원선을 뽑았고요. 전원은 제 아답터에서 공급을 할 겁니다. 공급을 하고 LED를 이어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 동작을 어떻게 하는가? LED도 전원선에 이어야 되니까 우선 여기 플러스, 뭐 당연히 알고 계시지만 빨간색이 보통 다 플러스입니다. 플러스고, 이제 오늘 하면 이 LED 불이 들어올 거잖아요. 근데 이 LED 불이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전원선 단자 두 개 이외에 나머지가 출력선입니다. 온오프를 끊어주는 이 릴레이를 통해서 끊어주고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두 가닥이에요. 자, 이렇게 전원선을 연결했고요. 전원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 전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또 LED로 전원이 공급되는 게 한 선에 연결되어 있고 나머지 한 선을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선이 뭐 워낙 간단해서요. 이 LED 라인도 이 전원선에 두 개 연결하면 원래 불이 들어올 거잖아요. 근데 하나는 연결해놨고 하나를 이쪽으로 연결하는데 제가 켜볼게요. 키면 이제 기구에 모듈에 불이 들어오죠. LED가 점등이 되고요. 얘도 여기 이면 당연히 불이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LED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걸 온오프를 단락할 수 있는 이 두 선에 하나 LED 있고 하나 얘를 단락시킨 걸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됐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된 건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전원을 넣으면 지금 이 모듈에만 불이 들어오고 LED 불이 안 들어오고 있죠. 설정 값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현재 온도를 표시하고 있는 거예요. 요 센서가 감지하는 현재 온도를 표시하는 건데요. 지금 현재 온도가 제 지금 여기 스튜디오 온도가 24.1도입니다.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세팅을 요 모듈을 세팅을 모듈에 버튼이 3개 있습니다. 요 3개 있는 버튼을 맨 앞에 버튼을 누르면 세팅이 되는 거예요. 지금 28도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28도에 뭔가 동작이 되도록 세팅을 한 거예요. 우선 동작을 어떻게 하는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부 열풍기를 준비해 놨는데 제가 온도 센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온도 센서예요, 얘가. 이 부분이 온도 센서인데 이 온도 센서에 제가 열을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내 온도가 24도라 그랬고 세팅 값이 28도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28도가 되면 28도까지 온도가 올라가지면 요 LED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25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센서에 열풍기를 쬐면 당연히 온도가 올라가겠죠. 26도, 27도, 28도가 넘어가면 불이 켜져야 되는데 딱 켜졌죠. 켜졌죠, 여러분? 켜졌는 게 지금 보니까 정확하게 28도에서 안 켜지고 30도 정도 됐을 때 켜졌단 말이에요. 30도 정도 켜진 이유가 뭐냐면 그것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팅 값에 그 설정해 놓은 온도에서 범위를, 레인지를 어느 정도로 줄 거냐가 있어요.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sensing을 할 거냐 말 거냐 그게 있는데, 자, 여러분 제가 세팅하는 걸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온도를 지금 실내 온도가 지금 저희 실내 온도 여기가 한 25도 정도 되는데 세팅 값을 온도를 플러스로 올려서 올리면 하나씩 누르면 한 0.1도씩 올라가고 꾹 누르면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30도, 32도, 3도, 4도, 5도, 6도, 7도, 8도, 40도. 제가 40도까지 올려놨어요. 40도까지 올려놓을게요, 여러분. 40도 정확하게 맞춰보겠습니다. 40도. 40도로 맞춰놨죠? 40도로 맞춰놓으면 40도의 온도가 됐을 때 돼야만 LED 불이 켜지는 겁니다. 지금 27도예요, 지금 이 내부가. 제가 가열을 해보겠습니다, 히터로. 가열을 해보면, 제가 가열을 해서 온도가 29도, 30도, 40도, 40도가 넘어갔더니 불이 켜졌죠. 불이 켜지고 다시 온도가 식으면, 온도가 떨어지면 제가 설정해 놓은 40도 온도보다 더 낮게 내려가면 LED가 꺼지게 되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동작을 할 때는 요 작은 LED 보이시죠? 요 부분에 LED에 불이 들어옵니다. 요 LED 불이 들어와 있죠. 불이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제가 40도로 세팅을 했는데 정확하게 40도에서 떨어지는가 40도보다 낮을 때 꺼지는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확인을 해보면 지금 이제 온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43도, 42도, 41도, 자, 곧 40도가 되는데 잘 보세요. 40도가 됐는데 40.32, 40도가 되고 딱 떨어졌죠. 정확하게. 정확하게 끊어졌습니다. 자, 지금 40도의 온도가 되면 불이 켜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쵸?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뭐 불이라던가 팬, 환기 팬 같은 거는 일정 온도가 돼서 동작을 하는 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도가 다시 떨어지면 꺼지고 좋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제가 개미 겨울나기 집을 만들 때 애먹었던 이유가 이 자리에 만약에 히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온도를 40도로 설정을 해놓는다 그러면 40도가 돼야지 이게 켜지잖아요. 히터가 데펴지잖아요. 그런데 추워서 제가 지금 이걸 달고 있는 거라 온도가 그렇게 올라갈 일이 없단 말이에요. 온도가 어느 온도 이하로 떨어질 때, 온도가 떨어질 때 불이 들어와야 될 거잖아요. 히터가 켜져야 될 거잖아요. 그래야지 온도가 올라가다가 어느 임계 온도가 되면 꺼져야 되잖아요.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 바꾸는 기능이 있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맨 앞에 있는 세팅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 내부 프로그램 값으로 진입을 하게 돼요. 그래서 P0, P1, P2, P3 이렇게 모드가 있는 거예요. 이 모드가 이제 화면에도 보여드릴 텐데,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그 모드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제가 핸드폰에 저장을 해놨는데 P1, P0라고 되어 있는 거 아까 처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프로그램 값이 P0라고 되어 있잖아요. P0 모드부터 P6, 5, 4, 3, 2, 1, 0까지 이렇게 여러 단계 값을 설정하는 게 있는 거예요. 이 P0에서는 뭘 세팅을 할 수 있냐면, 조금 전에 지금 여기 어떤 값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값으로 설정하냐면 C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C. 그런데 이거를 제가 H라고 바꿀 거란 말이에요. 바꾸자마자 불이 들어왔죠? 이게 왜 그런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C는 꺼져 있는데 H 모드로 하면 들어오잖아요. 이 H 모드라는 게 어떤 거냐면 P0의 H 모드를 설정을 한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거랑 거꾸로 돼 있는 거예요. 40도의 온도에 달하면 들어오는 게 아니고 40도의 온도에 달할 때 불이 들어오거나 히터가 켜지는 게 아니고 그 온도보다 떨어질 때, 더 낮을 때 히터가 켜지는 겁니다. LED가 들어오는 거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히터 대신에 이제 LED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설정을 40도로 해놨잖아요. 그랬더니 27도 그 이하니까 불이 들어온 겁니다. 히터가 켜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서 일정 온도가 되면 꺼져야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40도에서 꺼지나 안 꺼지나? 다시 열풍기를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40도에 달했을 때 불이 들어왔잖아요. 지금은 40도 이하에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40도가 되면 꺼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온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온도를 올려보면, 자, 올라갑니다. 30도, 33도, 37도, 40도가 되면 꺼지죠. 이렇게 꺼지잖아요. 40도가 되면 꺼지고, 자, 다시 온도가 내려갑니다. 40도가 많이 높은 온도로 제가 일부러 설정을 해놓은 건데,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40도 이하로 떨어지면 불이 들어오는 거죠. 이게 만약 히터라 그러면 히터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어떤 온도보다 높을 때 켜질 거냐 낮을 때 켜질 거냐를 정하는 모드입니다. P0에서. 그래서 지금 온도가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어디까지 떨어지면 40도까지 떨어지면 다시 LED가 점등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온도가 지금 너무 설정 온도보다 높기 때문에 꺼져 있는 겁니다. LED가, 히터가. 그리고 지금 이제 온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48도, 47도가 되고 온도가 떨어지면 40도 이하로 떨어지면 LED 점등이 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히터를 이어놨다 그러면 히터가 켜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히터에서 발생한 열이 센서에 의해서 감지돼서 어느 일정 온도가 이상이 되면 꺼지고 이하가 되면 켜지는 거예요. 자, 41도까지 왔습니다. 자, 40도 이제 곧 켜질 거예요. 46, 5, 4, 3, 2, 1 되면 바로 켜지진 않죠. 이 릴레이 타임입니다. 여분을 몇 도 정도 둘 거냐. 제가 지금 2점 몇 도로 돼 있으니까 38도 정도에 켜질 것 같은데 들어왔죠. 2도로 돼 있는 거예요. 범위가, 감지 범위가. 그래서 들어왔다가 들어오면 이제 보여드리긴 LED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히터가 들어온 상태예요. 히터가 들어온 상태라 다시 온도가 올라갈 거잖아요. 이 내부 온도가 올라가서 다시 들어왔는데 올라가서 다시 39도, 40도가 되면 꺼지고, 꺼졌다가 40도 이하가 되면 다시 켜지고, 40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범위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범위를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도 제가 범위를 말씀드렸는데 범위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그 감지 범위, 동작을 할 수 있는 범위를 정확하게 그 온도가 아니고 다시 이 세트 버튼을 길게 눌러볼게요. 누르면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P0 모드가 있고 P1 모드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뭘 세팅하냐면 2초로 돼 있죠. 이게 2초가 아니라 2도죠. 2도로 돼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40도로 설정했음에도 38도에서 켜지게 된 거예요. 이 범위를 1도로 더 짧게 해놓으면 1도 범위 안에서, 그러니까 40도로 설정을 하면 39도, 41도 안에서 움직이게 되고, 얘를 더 넉넉하게 한 3도 정도로 해놓는다 그러면 그 온도 범위가 한 3도 정도 범위 안에서 sensing을 하는 겁니다. 동작을. 저는 뭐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으니까 한 2도 정도로만 해놓겠습니다. 2도 정도로 해놨어요. 자, 요게 P0 모드고요. 자, 다시 켜졌죠. 떨어지니까. 자, 여러분 온도 세팅하는 걸 제가 해보고 있었는데 여러분들께 편하게 안 알려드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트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제가 말씀드린 P0, P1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가는 거고, 세트 버튼을 지금 이게 현재 온도입니다. 세트 버튼을 가볍게 한 번만 누르면 내가 설정하고 싶은 온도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버튼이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이렇게 내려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를 다시 제가 한 50도 정도로 맞춰볼게요. 50도 정도로 맞추고 50도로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 빨리 올라갑니다. 빨리 올라가서 34도, 5도, 6도, 7도. 자, 50도로 맞췄습니다. 50도로 세팅을 하고 세트 버튼을 한번 누르면 50도로 이제 세팅이 된 거예요. 그래서 현재 온도는 31도, 세팅은 50도로 돼 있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50도 이하니까 지금 실내 온도가 몇 도로 돼 있냐면 이 센서에서 읽는 온도가 30도예요. 31도인데 여기서 다시 가열해서 50도로 넘어가면, 50도를 넘어가면 이제 꺼지게 되는 거죠. 꺼졌죠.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어느 시점에서 이는 기구가 동작을 하게 할 거냐 꺼지게 할 거냐 그거를 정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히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설정한 온도보다 더 낮게 떨어지면 동작을 하게 만든 거예요. 지금 세팅을. 그게 P1 모드에서 아까 말씀드린 H 모드로 바꾸면 그렇습니다. 이거 떨어져서 50도에서 동작을 하는 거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고 그 P1 나머지를 알려드릴 텐데 그 P0, P1 모드 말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별로 사용하실 일이 없어요. 뭐 최대 온도를 설정하거나 최저 온도를 설정하거나 조금 더 예민한 부분들이라 뭐 설정하는 거 없이 저희가 원하는 프로그래밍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delay 온도를 backlash라고 하는데 backlash 온도를 2도로 맞춰놨잖아요. 그 세팅은 50도로 했는데 50도에서는 바로 동작을 안 하고 아마 48도에서 동작을 하게 될 거예요. 48도에서 동작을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50도 이하인데 안 켜지죠? 2도를 여분을 줬기 때문에 그래요. 48도에서 정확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 LED, 뭐 LED가 아니죠. LED든 뭐든 온도 조절을 해서 온도 조절에 의해서 이 릴레이가 작동해서 전원선을 on off 할 수 있게 만들어지는 아주 간단한 모듈이고요. 요 액정이 뭐 3개밖에 안 되는데 스위치도 3개고 아주 편하게 세팅을 할 수 있고, 요 정도 제품 하나면 뭐 여러분들이 온도 조절을 해서 뭔가 DIY 제품을 만들 때 부품으로 아주 사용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이 중국이라는 나라 덕분에 정말 저희가 많은 걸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요 정도 모듈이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진다는 건 진짜 뭐 예전 같으면 상상하기 어려웠는데 제가 보기엔 최소한 몇만 원 이상 주고 구매해야 되는 그런 모듈들이거든요. 이거 저렴한 제품 구매하셔서 DIY에 어떻게든 여러 가지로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